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2년 12월 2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윤석열 장쩌민입니다. 오늘인 12월 2일 윤석열 대통령이 주한 중국 대사관에 마련된 장쩌민 전 주석의 분향소를 찾아 조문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작년 노태우 전 대통령 그리고 올해 장쩌민 주석까지 한중 두 나라 간 다리를 놓은 분들이 세상을 떠나셨다. 이제 후대가 잘 이어서 발전시켜 나가자 라고 밝혔고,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는 한중 관계를 보다 진전시키도록 많이 도와달라 라고 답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화물연대 파업 9일째입니다. 화물연대의 파업이 9일째로 접어들면서 영업에 차질이 생긴 주유소가 점점 전국 단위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과 인천, 경기 등 수도권의 품절 주유소는 30곳이 넘고 이러한 곳들이 충남, 충북 등 지방으로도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부는 정유업계 비상상황반을 운영하면서 피해가 더 확산할 경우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일본 16강입니다. 죽음의 조에 배정되었던 일본이 놀랍게도 조 1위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독일, 스페인, 코스타리카와 한 조가 된 일본은 독일을 제압하여 한 차례 큰 이슈가 되었었고, 이번에는 스페인의 2대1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조 1위로 16강에 진출했는데요. 그 뒤를 이어 스페인이 2위로 16강에 진출했고, 독일과 코스타리카가 나란히 3, 4위를 차지하며 16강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다음은 날짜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2일이고요. 2일의 테마는 주식과 코인입니다. 인기 검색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1위는 삼성전자 60,400원, 2위는 고덱스 골드선물 11,930원, 3위는 LG화학 71만 1,000원, 4위는 한국조선해양 74,000원, 5위는 SK하이닉스 81,900원, 6위는 코오롱인더우 24,950원, 7위는 카카오 56,900원, 8위는 한화시스템 11,350원, 9위는 코덱스 배당성장 12,930원, 10위는 알테오젠 36,800원입니다.
다음은 가상화폐를 보시겠습니다. 1위는 위믹스 932원, 2위는 도지코인 133원, 3위는 메인프레임 8.74원, 4위는 IQ 8.46원, 5위는 리플 522원, 6위는 디카르고 45.60원, 7위는 비트코인 2277만 1000원, 8위는 이더리움 172만 1500원, 9위는 칠리즈 222원, 10위는 카바 1395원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한국 포르투갈입니다. 몇 분 뒤인 밤 12시에 한국과 포르투갈의 경기가 진행됩니다. 일단 오늘 비기거나 지면은 그냥 바로 탈락이고, 포르투갈을 이긴다 하더라도 남은 두 나라의 경기의 결과에 따라서 16강 진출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사실 아마 오늘 많은 분들이 저처럼 그냥 잘까 아니면 경기를 볼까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솔직히 응원 하고 싶기는 한데 밤잠 줄여가며 응원했는데 지면은 속상하니까 이거를 볼까 아니면 그냥 잘까 계속 고민이 됩니다. 그래도 4년에 한 번 하는 월드컵이니까 그냥 전반전만 보고 잘까 지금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날씨입니다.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기준 낮 최고기온은 2도, 최저기온은 영하 9도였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12월 2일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